체조 요정 손연재의 열애 소식이 전해지며 과거 연인 최종훈과 결별 이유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2022년 4월 7일 YTN 스타는 전 리듬 체조 선수 손연재가 최근 연상의 비연예인 남자친구와 진지한 만남을 시작했다고 열애설을 보도했습니다. 열애설이 보도되자 손연재 측 관계자도 인정했습니다. 손연재가 현재 열애 중이다. 손연재와 교제 중인 분의 직업은 연예인이 아닌 비연예인으로 올 초부터 예쁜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고 밝히며 열애를 공식 인정했습니다. 이 가운데 과거 최종훈과의 열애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지난 2017년 열애 소식을 전한 이들은 약 5개월 만에 결별 소식을 알린 바 있습니다. 2017년 연예계를 떠들썩하게 만든 연애 발표가 있었다. 바로 그 주인공은 리듬체조의 꽃 손연재 선수와 FT 아일랜드 최종훈이 공식 연애를 인정하면서 많은 이들로 하여금 화제가 되었다. 두 사람의 연애는 3개월째 진행 중이었고 언론에 따르면 둘은 일본에서 자유롭게 손을 잡으며 거리를 다녔으며 최종훈은 손연재의 생일 파티를 열어주는 등 두 사람의 애정행각이 속속 보도되기도 하였다. 이에 최종훈은 손연재와의 연애를 공식 발표하였으며 TV 프로그램에 출연해서도 손연재를 언급하며 사랑꾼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다. 하지만 두 사람의 연애도 잠시 5개월 만에 결별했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두 사람의 결별 이유에 대해서 연애를 시작하는 단계에서 갑작스럽게 연애 사실이 알려지면서 자연스럽게 만남이 줄어들게 되면서 각자의 길을 가기로 했다고 덧붙였다. 당시 은퇴 후 힘든 시기를 보낸 손연재는 최종훈을 만나 의지를 하게 되었습니다. 최종훈 역시 FT 아일랜드 10주년 컴백을 앞두고 있던 시기에 손연재에게 많은 힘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열애설이 난 지 약 2달 만인 2017년 8월 결별 소식을 전했습니다. 당시 헤어진 이유에 대해 최종훈의 소속사 측은 최종훈이 KBS2 해피투게더 3에 출연해 손연재와의 관계에 대해 언급하는 등 두 사람의 사이가 많은 사람들이 입에 오르며 부담을 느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소속사 측은 교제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알려지게 돼 부담이 컸고 만남이 줄어들다 보니 자연스럽게 멀어졌다고 한다라고 전했습니다. 최종훈은 1990년생으로 올해 나이 30살입니다. FT 아일랜드 기타와 건반을 책임지고 있으며 리더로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노래뿐만 아니라 드라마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사람들을 배려하는 모습과 이끄는 모습으로 팬들의 귀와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최종훈은 승리와 연예계에서도 아주 각별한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종종 자신의 인스타그램과 트위터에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며 다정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현재 그는 승리가 운영하는 프랜차이즈 라멘집의 가맹점주입니다. 함께 부산 여행을 가서 찍은 사진도 있고요. 그 당시 사랑하는 승리의 앨범이 나왔다며 많이 사랑해달라는 글과 함께 올리기도 했습니다. 두 사진을 보기만 해도 친분이 두둑한 것을 알 수 있죠. 어제 뉴스기사로 올라온 승리 카톡 대화 내용에서 가수 CC가 중국 애들은 성형녀 같이 생긴 애들 좋아할 거리라고 이야기했는데 오늘 원본 기사에서 가수 CC가 사라져서 연관검색어에 뜰 정도로 궁금증을 유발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지워진 것으로 보아 해당 사건과 관련이 없으니 지운 것으로 추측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절친이라는 이유로 괜한 사람 안 잡았으면 좋겠네요. 그는 2017년 손연재와 사귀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런닝맨에 나와서 자신과 눈높이가 맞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고 발언했는데 얼핏 보면 키도 비슷하고 성격도 잘 맞을 것 같았지만 5개월 만에 헤어졌다고 합니다. 결별 이유에 대해서 알려진 것은 따로 없으며 아무래도 서로 알아가는 과정에서 사람들의 관심까지 받게 되니 부담스러워서 헤어진 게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최종훈 나이, 승리, 손연재 결별 이유 등을 알아보았습니다. 한편 이번 열애설의 주인공인 손연재의 남자친구는 일반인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손연재는 과거 여러 인터뷰를 통해 좋은 사람을 만나면 연애하고 싶다. 함께 있을 때 꿈이 먹고 편안한 게 좋은 것 같다. 문화적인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 좋다라며 조언을 주고받을 수 있는 듬직한 사람이 이상형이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연상의 공통 관심사가 많은 남자친구와 교제를 시작한 손연재는 결국 자신의 이상형을 제대로 만난 셈입니다. 최근 손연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골프장에서 촬영한 사진을 다수 올리기도 했습니다. 손연재는 다시 시작한 골프, 골프 꿈나무 4년차, 언제 늘죠? 라는 글을 올리며 골프에 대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또한 힙한 레스토랑에서 찍은 사진과 함께 골프 연습하기 전에 데이트라는 글을 올려 남자친구와 데이트 중이라는 사실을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지난해 5월 손연재는 배우 장기영과 뜬금포 열애설에 휩싸이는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부산에 갔다 온 뒤 SNS에 각각 게시물을 올린 걸 두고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열애 의혹이 퍼져나간 것. 당시 손연재 장기영 양측은 전혀 모르는 사이라며 부산에 놀러간 건 맞는데 우연히 시기가 겹쳤다고 적극 해명했습니다. 이와 달리 이번 열애설은 사실로 드러났고 온라인상에서 그를 향한 축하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손연재, 과거 댓글로 김연아 조롱, 손연재 소트니코바 좋아요 논란. 손연재는 소트니코바가 금메달을 물고 있던 2014년 소치 올림픽 당시 사진에 좋아요를 눌리며 네티즌들로 하여금 엄청난 악성 댓글 테러를 당하다가 결국 SNS 계정 비공개로 전환하였다. 그 이유는 소트니코바는 편파 판정의 논란에 휘말렸던 선수로 당시 한국 피겨 여왕 김연아가 편파 판정으로 인해 은메달을 거머쥐게 되었던 경쟁자 선수였다. 손연재는 이에 대해서 저의 실수로 여러분께 실망감을 안겨드려 죄송합니다라는 짧은 글과 함께 해명하기도 하였다. 이 가운데 전 국가대표 피겨 선수 김연아를 조롱했다는 논란이 제기된 손연재의 과거 발언이 새삼 화제다. 앞서 국가대표 스키 선수인 최재우의 SNS에는 김연아와 함께 찍은 사진이 게재됐다. 이후 최재우는 아침부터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진이 있지만 난 이게 더 좋다라는 코멘트를 달며 손연재의 영상을 올렸다. 이에 손연재는 킬킬킬킬킬킬라는 댓글을 달았고 손연재의 소속사 관계자가 나이스라는 댓글을 달면서 마치 김연아를 조롱하는 듯한 모습으로 비춰질타가 쏟아졌다. 실제로 그녀는 끊임없이 오버스코어 논란에 휘말렸는데요. 오죽했으면 우크라이나 리듬체조 감독은 손연재는 선수가 아닌 광고 상품일 뿐이라고 일침을 날렸는데요. 이렇게 편파적인 심사로 말이 많은 가운데 손연재는 인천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획득한 후 당당하게 심사위원과 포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국뽕도 통할 수 없는 한국의 소트니코바라고 할 수 있죠. 네, 세상이 참 공정하네요. 국가대표 자격 논란과 안티팬들의 질타. 손연재 선수는 국가대표로서 자격 미달의 행동을 많이 해서 논란에 오르며 안티팬을 양산한 점도 없지 않습니다. 손연재는 2012년 발목 부상으로 국가대표 선발전에 불참, 일주일도 채 지나지 않아 런닝맨 녹화에 참여했는데요. 2013년에는 발가락 미세골절로 국가대표 전지훈련에 불참하더니 말레이시아에서 광고는 찍었습니다. 2014년에는 전국체전에 불참해놓고 11만원짜리 갈라쇼 진행, 갈라쇼 끝나고 나서는 술집 빌려 술파티, 2015년에도 전국체전은 불참하고 SM 할로윈 파티는 참석했죠. 우연이라면 우연일 수도 있겠지만 자꾸 그런 식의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까 돈 안 되고 힘이 드는 국가대표 일정은 멀리하고 돈 되는 광고나 인기를 얻을 수 있는 예능 프로에만 출연한다며 논란이 끊이지 않으며 안티가 늘어나게 됐다는 주장입니다. 손연재 선수는 우리나라의 리듬 체조의 꽃이라고 불리는 유망주였다. 신수지 선수 다음으로 촉망받던 손연재 선수는 광저우 아시안게임 개인종합에서 동메달, 2014 인천 아시안게임 리듬체조 개인종합 금메달을 따는 등 리듬체조의 불모지인 한국에서 메달을 획득하여 엄청나게 화제가 되기도 하였다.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갑작스러운 은퇴를 선언하여 많은 사람들이 은퇴 이유에 대해 궁금하게 하였다. 손연재 선수가 직접 밝힌 은퇴 이유에 대해서는 자신이 좋아해서가 아닌 주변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리듬체조 운동을 하고 있다는 회의감과 앞으로 리듬체조만이 아닌 더 많은 것을 보고 배우고 싶어서 젊은 나이에 은퇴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였다. 스포츠 스타들은 일찍이 전성기 시절을 보내는 만큼 은퇴 후 삶에 고민이 많습니다. 특히 선수로서 수명이 유난히 짧은 종목의 선수들은 은퇴 후 제2의 삶을 설계해야 하는데 지도자로서 스포츠계에 남아있는 않는 한은 선수 시절 인지도를 이용해서 연예계 활동을 시작하거나 사업가로 나서는 경우가 대부분이지요. 지난 2016년 리우 올림픽에서 4위를 기록하고 은퇴한 리듬체조 손연재 선수의 경우에도 23살 나이에 선수 생활을 정리하고 최근 새로운 인생을 설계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손연재 선수는 선수 시절에도 워낙 눈에 띄는 미모 덕분에 광고계 러브콜을 많이 받아온 만큼 은퇴 후 연예계로 진출할 것이라는 추측이 많았는데요. 예상과 달리 손연재는 은퇴 2년 만에 다시 리듬체조계로 돌아와 지도자 겸 사업가로 새 출발했습니다. 2019년 3월 리듬체조 아카데미를 열고 26살의 대표님이 된 것인데 리프챌린지컵이라는 이름의 국제주니어 리듬체조 대회를 개최하는 등 리듬체조를 대중화하기 위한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업을 시작하고 1년 넘게 월세와 직원 월급으로 적자를 기록했고 주니어 국제대회의 1회차에는 후원사를 구하지 못해 사비를 썼다는 손연재는 우리나라에서 진행하는 리듬체조 관련 모든 것을 주관하고 싶다라며 당찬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에 국내 대중들은 불모지와 같던 우리나라 리듬체조 종목에서 수차례 최초의 기록을 세운 손연재가 또 다른 방법으로 리듬체조의 부흥을 일으키길 응원하고 있습니다.